너희는 어떻게 그렇게 한자리에서 높이 싸울 수 있는 거니? <laughs> 내가 더 쓸모가 없네. 로라의 문이 물에 잠기다니. 세상이 흉흉하네. 아, 도망갔어. 쫓아가자. 아, 너무 느려, 모래 안에서. 여기가 문이죠? 안녕? 보물상자를 찾으러 왔지. 벌써 갔다 와봤어. 나 경험자야. 사실 위로 해서 가도 되겠지만 그렇게 가는 것도 나쁘지 않죠. 영차. 여기는 바닷물을 다 먹어버리면 되지 않나? <laughs> 항아리에다가. 레시피 많아가지고. 아, 누가 당했다. 난 아니야. 남 아니면 돼. 힘을 증명해라. 아, 이 안에서는 힘 증명하기 힘든데. 나 숨 막혀. 근데 저 형은 잡았었어요, 근데. 저번에 아마 잡았을 거야. 웬만하면 저도 놓치고 가진 않거든요. 아마 잡았어, 저는. 아, 물속에 너무 힘들어. 됐다. 그대를 인정하지. 열렸다. 이걸 아까 와가지고. 오케이. 너무나 쉬운 것. 따라라란. 일단 성으로 돌아가자. 여기 뭐 딴 거 없죠? 니요 벌써 완성했을까? 나 금방 갔다 왔는데.
가져왔습니다. 뭐야, 아직 뭐 시작도 안 했잖아. 뭘 거의 다 끝나가, 사기꾼들아. 예전에 짐이 말했었지. 이곳에서는 세계의 비밀과 거대한 수수께끼와 마주하게 될지도 모른다고. 문부르크는 한 차례 멸망했지만 이미 부활했을 걸세. 몰라. 뭐 뭔지 모르겠어요, 아직까지는. 우왕좌왕이야. 언제 만드냐 이거. 재료를 어디서 들고 오길래. 아, 다 어디 갔어 일 안 하고. 그 몬스터 좀 들어오면 어때? 어떻게 들어왔냐? 다 부서졌네. 집 다 부서졌어, 이씨. 엠마! 그만 부숴! 얘들아, <laughs> 여 안에 있다고! 아! 치웠나? 아, 이거 누가 수리할 거냐고, 이거.
다 부서지고 진짜. 에이, 뭐 바리케이트도 뭐 안 쳐. 야, 범인. 이제 빨리 만들자, 친구들아. 아, 시도 얼굴 한번 보고 와야겠다. 사식 넣어주고 와야겠다. 시도! 아, 감옥에 가까이 오시면 안 된대. 야, 임마! 와, 말도 못 걸게 한다. 시도가 못 먹는 거 내가 대신 먹어주겠어. 약 만들고. 딴 거 필요한 거 없죠? 따따따따따. 아, 괜히 불렀다가 또 작업 안 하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나중에 이러다가, 파괴신의 노여움을 사면 어쩌려고. 아, 그 망치질 하는 척만 해. 일하는 애만 일하고. 아니, 엄청 많이 남았어, 재료. 벽돌이라도 쌓아줘야겠다. 재료 가지고 와서 일하면 될텐데, 이것들이. 너희는 어떻게 그렇게 한자리에서 높이 쌓을 수 있는 거니? <laughs> 내가 더 쓸모가 없네. 또로로로로로. 모래가 없어, 모래가. 아, 또 왔어? 아, 정말. 아, 일하다 말고 또 가잖아.
야, 앞에 붙어, 앞에 붙어. 계속 올려, 계속 올려. 앞으로 못 나오게 해. 저기도 2 완성. 내게부터 맞고. 아, 좀 그만 부숴라, 진짜. 아이, 어차피 부서지고. <laughs> 아, 몰라. 그냥 마음대로 해. 두 번째가 끝났어. 이미 났어. 미나데인포만 있으면, 인간이든 마물이든 누구나 미나데인을 쓸 수 있는 거니까. 진실을 감추는 게 과연 올바른 일일까? 난 잘 모르겠어. 또 힘을 모읍시다. 오, 이번엔 파란색. 이게 더 멋있다, 그죠? 자, 이제 모였어요. 생명의 힘과 마력의 힘이. 이제 포대만 있으면 되는 건가? 어디다 만드는 거지, 이거는? 아, 이것도 뒤에 중간에. 어? 큰일 났다. 어? 큰일 나버렸다. <laughs> 왕방 부숴야 된다. 반드시 이길 수 있다. 그런 자만이 패배를 낳는 거다. 실제로 승리를 거머쥐기 전까지는 말을 아끼도록 하지.
에헤이. 용기의 오브라는 게 필요한데 지옥 속에 있대요. 용사의 깃발을 건넬 때입니다. 용사의 깃발. 모든 병사를 움직일 수 있다. 잘 다룰 수 있을 테지. 야! 이렇게. 적절한 시기에 아네사에게 줄 생각이었지만 그대에게 더 잘 맞는 것 같군. 지옥이 어딘데? 아니, 시도를 좀 꺼내줘. 용기의 오브를 가져와 줬으면 하네. 론달키아라고 불리는 곳. 온갖 슬픔이 모여드는 절망으로 뒤덮인 땅. <laughs> 아네사한테 주면 들고 도망갈 수도 있어. 병사 데리고 다 저쪽으로 갈 수도 있어. 마지막 소재를 찾아와 주게. 다 간다는데? 전군이 간다는데? 일단 이거 만들고 가는 게 낫겠죠? 그지? 어딘데? 여기. 이쪽도 한번 올라가 봐야 되는데, 그죠? 아, 다 따라온다고? 아, 이렇게 다 따라온다고? 가보자. 아, 이어진 곳이 없어가지고 맨날 문패타에서 가. 아, 몇 명 없네. 좋아. 와, 많긴 많네. 그럼 이 상태로 용을 한 마리 잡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는데? 용이 어디 있었지? 여긴가? 요쪽인가? 갑시다. 요. 헛. 요.
뭐가 방이 없어지는 소리가 들렸어. 아, 새로운 애들 무기 안 끼워줬는데 상관없나? 여긴가봐요. 왕의 방 부서진 것 같아. <laughs> 어이, 동굴이 있네. 론달키아라는 곳이 있는데 이승의 지옥이라 불리는 곳이지. 편히 저 세상으로 갈 수 있게 기도해준대요. 강한 적의 기운이 느껴져. 아, 요렇게. 가자! 와, 개쎄, 우리 애들. 막 데미지 100씩 들어간다. 뭐야? 탑이 완성됐나봐요. 빌더 퍼즐 클리어했대. <laughs> 눈 쌓였나봐. 눈 쌓였나봐. 그다음에 기다릴 때 안 쌓이더니. 아유. 힘내라. 이제 쌓였나봐. 지도에서 없어진 거 아니야? 깨가지고? 어! 지도에서 없어졌어! 여긴가? 요쯤에 있었던 것 같은데? 회수하러 가야 되는데. 아, 검 장비하니까 애들이 안 모여. 애들이 공속이 느려가지고 생각보다 이게 효율이 잘 안 나오네. 나 죽어, 나 죽어.
뭐 잘 잡긴 잘 잡네요. 아, 무시무시한 놈들이로군. 시도가 없어서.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또 부수고 나오는 거 아니야, 시도? 파괴의 신이시여. 화가 단단히 났어. 거머리 같은 자식. 그 빌더도 친구인 당신께 참으로 몹쓸 짓을 하는군요. 아, 이렇게 뒤틀어니라? 사이가? 아니야, 그 녀석은 당신은 이미 깨달으신 것 아닙니까? 안 돼. 아, 함께할 수 없는 존재라는 걸. 아니야, 우린 친구야. 설마 이런 말에 넘어간다고? 작작 좀 해. 난 파괴신 같은 게 아니라고. 왜 당신만 물건을 만들 수 없는 거죠? 진실을 비추는 거울에 모습이 비치지 않는 겁니까? 스스로를 억누를 필요는 없습니다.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모든 것을 파괴하십시오. 진정한 당신이 될 수 있습니다. 뚜뚜뚜뚜뚜. 당신은 신이니 무엇이든 하실 수 있습니다. 닥쳐! 지금 점점 이제 세뇌당하고 있다. 상태가 안 좋다. 안 괜찮아. 이게 다 저 아네사 때문이야. 왜 이렇게 추워하냐, 이러지. 얘들아, 여기야. 그래도 이번 편에서는 NPC들을 활용하는 방법이 좀 여러 가지인 것 같아요. 그죠? 1편에서는 진짜 나만 일했는데 2편은 다양해서 좋아. 올라가. 30레벨 될 수도 있겠다.
누가 떨어진 것 같은데? 아닌가? 밑에서 막 뛰어 올라오는 거 보니까. 역시 다굴엔 장사 없어. 계속 올라가면 되겠죠? 지옥이면 계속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야? 뚫어야 되나 보다. 잉? 여긴 어디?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어? 아, 여기를 통해서 이제 이쪽으로 오는구나. 지옥이 아닌데? 아무리 봐도. 누가 봐도 이거 지옥은 아니야. 상상했던 것과는 딴판이네. 마물의 기척이 느껴져. 왼쪽도 좀 밝히고. 안녕? 너 인간이야? 여기 사는 인간들과는 좀 다른 것 같은데. <laughs> 환상의 섬이지, 이 정도면. 이 세계는 환상에 불과해. 전부 다 환상이야. 곧 붕괴될 거래. 타고님이 로토의 세 용사를 유인하기 위해 만든 장소. 아, 안쪽에 있는 성으로 가봐. 성을 좀 보여줘야. 여기 묘지가 잔뜩. 시체는 없네요. 혹시나 뭐 누구 시체가 있을까봐 파봤는데 <laughs> 없네요. 나무도 있고 꽃도 있고. 어디 가야 돼?
이거 환상이라는 거죠. 원래 여기가 정상적인 데는 아니고. 머지않아 사라지기 때문에 그런 걸 거야. 난 마지막 순간까지 여기 있을 거야. 숙명이니까. 지도를 좀 밝히고. 평화 그 자체. 위엔 아무것도 없죠? 영차. 론달키아도 로레시아 성도 멀리서 보면 아름답지. 응? 뭐야, 이거 아니야? 말 한번 더 걸어야 돼? 말 걸었잖아요. 뭐지? 버그인가? 말 걸었는데 목표가 안 바뀌어. 어떡하지? 멍멍. 로레시아 성에 잘 오셨습니다. 왕자님 아닙니까? 대신관 학원을 쓰러뜨리러 왔다고요? 여기 로레시아 성이라고요. 학원님 너무 멋져. <laughs> 부디 잊어주세요. 학원님 너무 멋져네. 제가 너무 부끄럽습니다. 학원님을 쓰러뜨리려 했다니. 학원님의 부하가 되신 뒤로는 전하께서는 참으로 행복해 보이십니다. 미리엘라라고 해요. 이상한 성이네. 저는 더 못 마셔요. 하곤공을 오해하는 바람에 그대들에게 심려를 끼쳤군.